안녕하십니까. 좋은 영어 습관입니다. 오늘 초급 훈련 오베버스 13번째 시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렇죠? 개별 음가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. 이, 트, 스, 아, 그, 우, 르, 스, 이, 음, 아, 이, 브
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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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에, 네. 한국 사람들은 처음부터 포토, 포토 이렇게 많이 하지만 우리들은 포토 라고 발음하겠습니다. 자 그러면 2번 규칙입니다. 포토그래픽 자그 다음 3번 규칙을 적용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포토그래픽 "Photographic" 자, 그 다음에 4번 규칙 이렇게 적용할 수 있겠네요. 그럼 "Photographic" 그게 아니라 "Photographic" 하고 소리가 뚝 끊겨야 됩니다. 그걸 제가 "Stop" 사운드라고 부르고 있고, 이건 노란 띠 강의에서 여러분들이 확인하시고 연습하실 수가 있습니다. 아, 그럼 한 단어씩 다 읽어보도록 할게요. "It's a" good thing I've got a photographic memory. Here's what I got so far. Mm they kind of look similar Really but t h e r e so rendered 제가 굳이 발음 강의를 하는 이유는 이런 부분들 때문입니다 한국의 외래어가 참 많죠 외래어가 많다 보니까 그냥 이런 단어들을 보면 외래어랑 같은 발음을 합니다 메모리 메모리 usb 메모리 뭐 메모리 스틱 이런 말들을 많이 쓰게 되는데 실제로 이 발음을 한글로 쓰게 되면 메. 마리입니다. Memory, memory. 이런 외래어에서 발생하는 발음의 오류 이런 부분들을 조금씩 조금씩 제 발음 강의를 보시면서 발음 교정 강의를 보시면서 교정에 나가시면 조금 더 듣기에 도움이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 그러면 5번 규칙을 적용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It's a good thing I've got a photographic memory. Here's what I got so far. Hmm, They kind of look similar. Really? But they're so rendered. n g t r e d the book, the book, the b 다음에 the b e t t o o k the b o o 이 the book,